아, 태초다!
태초? 전설.
제발.
전설! 아니, 저
와우! 뭐야! 나잖아!
미친!
태초다, 태초!
주보리 태초!
언니 혹시 메운디 해봤어? 나 알려주면서 같이 해볼래?
그럴래? 메운디? 메운디 맛만 볼래?
어, 볼래, 볼래!
콜콜콜. 나 메운디 90판까지 깨봤어.
오, 고수, 개고수.
나 엊그제 처음 했거든? 근데 그거 진짜 운빨 존망 게임이야.
정말 존망 게임이라고? 근데 소나 언니가 고수면 나도 고수 될 수 있을 것 같은데.
50라 2번 연속강 그냥 신화 3개 빨. 너 이거 스타크래프트 들어올 줄 잠깐만.
실시간이
아, 나 쟤한테 졌었잖아.
내가 소나 언니 이기긴 했어.
아, 메운디는 내가 더 잘할 거야. 너 이거 메운디 한 번도 안 해봤어?
나 첫 경험.
오케이, 석경 나랑 가자.
걔
NSU 1 채널 들어올 줄 알아 혹시?
누구랑 각각 몇 개인지 확인될까요?
언제? 여기 들어온 것 같아. 아, 다시.
바보 보리 3?
어? 바보보리?
바보 보리 3 맞아?
아니, 나 그거 아니야. 누구야 그거? 짭이야.
짭이야?
그럼 내가 나를 가지고 바보보리라고 하진 않지. 나는 바보야. 나는 멍청이야. 나는.
골드 보리? 이거?
아, 골드 보일 같은 그런 이상한 닉네임이 나야.
왜 이런 이게 왜 숨겨진 트롤 이거 뭐야?
나도 뭔지 모르겠어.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어떻게 만든 거지? 나도 잘 모르겠어.
뭐 고대도 있고 점점 이제 한 곳에 몰빵하는 이고 이제 그 다음에 색깔이 높을수록 사거리가 달라 애들이.
Upgrade complete.
안 돼. 레어가 그나마 좋은 건가? 유물인가 전설인가가 떠야 되지. 태초가 제일 좋아. 아, 태초.
Alt 누르고 Q 두 번 누르면 확률표 뜬다.
Alt 누르고 Q를 두 번 눌러? 야!
태초!
태초다, 태초!
주보리 태초! 아니 저
태초 뭐 개 좋은 거야. 이게? 이게 떠?
와 진짜 이거 진짜 행운이야?
오! 뭐야? 유물? 오, 좋은데?
와
잘 나오는데?
나는 6시간 하는 동안 한 번도 안 뜨긴 했어 태초.
아, 진짜?
너는 한 번에 뜨네.
<laughs> 내가 너무 많나? 좀 팔아볼래? 뭘 팔아볼까? 히드라 팔까? 이거 드라군 팔까? 뭘 파는 게 나을까요?
개체수가 그나마 적은 거? 아니면 그 좋은 거 안 나온 거다.
아, 언니 이런 거 다 파는 게 좋아?
근데 지금 바로 다 팔면 너가 좀 화력에서 밀릴 수도 있으니까 조금씩 팔 필요가 없네.
아, 유물도 좋은 거 아니야?
좋은 거지.
어, 야, 메운디 쉽네.
그러게.
<laughs>
전설.
어, 뭐지? 무슨 소리 나는데?
기분 좋은 소리야.
와우! 와, 머리 긴 사람 두 명이야. 나이스!
전설도 테란 떴네.
응!
테란만 업그레이드 하면 되겠다. <clears throat>
오케이!
선생님 5개.
그 애들이 한 바퀴 돈 적이 혹시 있니?
아니, 못 봤어. 나 근데 뭐가 돌아다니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.
유소나 온다.
보리야 재밌어?
응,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막 뭐가 막 계속 불타.
누나.
아니, 근데 이 게임 난이도가 좀 낮다. 내가 해본 게임 중에 제일 쉽다.
아니야. 업그레이드 하자, 업그레이드.
써야죠.
업그레이드? 그래.
그리고 배치를 있잖아.
응.
최대한 12시 반절이랑 그 왼쪽으로 이렇게 9시까지 해가지고 완전히 촘촘하게 붙여보자. 그냥 완전히 그 우리 겨울 옷 정리하듯이 그냥 촘촘히 하나하나.
예, 그래.
12시에서 9시까지.
언니 거 한번 봐야겠다. 뭐야, 언니 왜 없어?
아이, 나는 그냥 너 거 보려고. 나는 그냥 지지 쳤어.
아니,
참고로 보리야, 그 여기 메운디에는 업퀴랑 뽑퀴가 있어.
아, 그니까 뽑아야 돼, 뽑아야 된다고, 뽑아야 된다고 막 이러네.
너는 오늘 운을 봤을 때 뽑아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해.
뽑 조금 해볼까? 아이씨, 거지 같네.
뽑았는데 다 이상하게 나오면.
이거 미쳤네, 이거.
그래, 이 뽑퀴들아.
개망했다, 이씨.
아오, 씨.
태초 전설 가지고는 마지막 절대 못 깬다고?
사실 마지막을 깨려면 뽑긴 뽑아야 돼.
오케이, 제발.
전설!
전설 나왔다!
전설 나왔어, 전설.
오케이!
진리키키다님 10개 나이스.
끝났어.
제길 라운드 클리어 시
와.
나이스!
3500기에 238경 4590.
와.
이거 100원 더 모아가지고 뽑하고 싶은데. 제발.
1태초 4전설이야?
이제 up, 오케이.
우리 90단계 때 전설 4마리 있잖아. 얘네 다 가운데 모아가지고 한번 갈무리를 해줘.
응. 응.
알았지?
응.
어?
어택다?
4마리만.
하면서?
차도 좀 빨리.
하지 말래, 제발. 제발 하지 말래. <laughs> 이렇게? 그러면 홀드해요? 홀드하는 게 나아요? 아, 제발.
근데 조금 남았는데.
아, 씨!
나이스.
아, 90단계가 어렵네.
보리야. 결론입니다. 컨을 묶어서 하라는 사람들은 바보야.
<laughs> 그럼 소나 언니 바보야?
어?
<laughs> 오케이, 잘 세웠다. 따닥따닥. 아, 좋겠다. 나 1번만 뒤지게 많아. 와, 진짜 말이 안 돼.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
어?
누구야, 누구야? 태초? 언니 오늘 태초 뿌리고 다니네. 아, 뭐야, 이거 내잖아? 뭐야! 나잖아! 뭐야, 나네? 뭐야, 나 고스트 한 마리도 없는데.
두 판 연속 태초네.
나야? 미치겠네. 언니 근데 말이 없어. 언니 뭐해?
나 잠깐 전화 와가지고.
언니 괜찮아?
어.
안 좋은 일인 거 아니지?
어. <laughs> 나는 연속 태초 뜨는 사람 처음 봤어.
어. 나도 처음 본다.
너는 메운디를 처음 하잖아.
아니 이게 메운디가 원래 태초가 원래 한 판에 한 번씩 나오는 그런 시스템인 거 아니야? 맞아?
아니야.
아니야? 정말 재밌네 이거.
재밌어?
어.
나는 좀 많이 하다 보니까 <laughs> 좀 물리네. 보리야 혹시 태초 뽑을 때 뭐 어떤 생각으로 뽑았거나 뭐 그런 거 있어? 아니면 뭐 이렇게 뭐 기도를 했다거나 뭐.
나 턱받침하고 윙크 한번 하고 제발 태초 주세요 했더니 나온 거 같은데? 언니도 한번 그 방법 해봐. 난 진짜 진심으로 빌었어. 뭐야!
호구엘사님 5개 나이스. 보리야 강제 따라가네.
좋아. 주보리 2연속 태초. 아, 왜 신은 내 편이 아닙니까? 왜 다른 사람들은 뭐 태초 신화 교환하면 전설 다 뜨고 그런데 왜 물소 제작자분이 물소라 그거 갑자기 데이터 그 주는 거야 거기다가?